판독 결과 오버넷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2024 통영 도드람컵 프로배구대회 현대건설 챔피언십 폴. 경기 종료. 2024 통영 도드람컵 프로배구대회 여자부 우승팀은 현대건설입니다. 네, 최선을 다한 정관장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바로 시상식이 이어집니다. 2024 통영 도드람컵 프로배구대회 팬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상식을
여기로 요라인.
아, 이거예요? 100 사이즈 같은데?
여기 2열로 쓸게요. 2열로.
2열이요.
한국배구연맹 신무철 사무총장님께서 양효진 선수에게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모마 선수가 받아줬습니다. 여자부 우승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네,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MVP 현대건설 모마 선수입니다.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강욱 조합장님께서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신무철 사무총장님께서 보도와 상금 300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그리고 꽃다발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2024 통영 도드람컵 프로배구대회 여자부 MVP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모마 선수입니다. 좋고요. 프리하게 즐거운 모습 담겠습니다. 하나, 둘, 셋.
รู้สึกดีใจค่ะที่แบบว่า เราสามารถเป็นแชมป์ได้ในวันนี้ วันนี้เรารู้สึกว่าเราสนุกกับเกม มันก็เลยแบบว่าไม่ค่อยรู้สึกเหนื่อยเท่าไหร่เรามีการแข่งขันที่ยากลำบากในเกมที่2ค่ะ แต่ว่าทุกคนก็ร่วมมือร่วมใจกันกลับมาทำให้เราชนะในวันนี้ได้ค่ะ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นะคะที่คอยติดตามพวกเราก็วันนี้พวกเราก็ทำได้แล้ว แล้วก็ในซีซั่นกำลังจะเปิดเร็วๆนี้นะคะ ก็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พวกเราด้วยค่ะ
어, 일단 시즌 시작 전에 코보컵을 이제 바로 했는데 이제 좋은 기운으로 시즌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 이제 무엇보다 부상 없이 마무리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일단하고 뭐 3번 우승했는데 조금 시즌이 조금 더 걱정되는 것 같아요. 지금 기쁨보다는 이제 더 잘 준비해서 또 다른 플레이를 더 보여드리려고 더 저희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좀 한 세트 저희가 1세트 이기고 있다가 역전돼서 졌지만 배구가 한 세트 진다고 끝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그 순간순간에 집중을 하려고 했고 저희가 계속 좀 즐기지 못한 것 같아서 컵대회에서 이 결승전은 우리 좀 편하게 즐기고 좀 믿고 딱 그 순간에 집중해서 해보자 했는데 그렇게 집중하니까 좀 힘들었던 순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저도 일단 결과도 중요하겠지만 그 전에 일단 과정을 먼저 즐기려고 마음을 먹고 경기를 임했는데 그게 좋은 과정을 좋게 생각하니까 결과도 좋게 나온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컨디션도 물론이지만 뭔가 이제 플레이 같은 부분에서 조금 더 바꿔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시즌 시작할 때는 뭔가 다르게 준비를 해서 좀 더 편하게 제가 잘 때릴 수 있도록 여러 코스도 때리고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저도 좀 더 저희가 효율 있게 좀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게 좀 그런 부분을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 또 좀 아무래도 저희가 좀 전력 노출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변화를 줘야 될지 그런 거를 좀 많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통영 코버컵까지 멀리서 많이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저희가 그 덕분에 결승전까지 와가지고 이제 좋은 우승이라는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희도 힘나서 신나게 뛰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멀리까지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멀리서 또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 응원에 힘입어서 진짜 좋은 기운 받아서 이렇게 마지막 결승전까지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예.
좀 저희는 마음 비우고 왔었어서 예상을 못했는데 네, 또 우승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고마운 마음입니다. 저 두 번째요. 저는 네, 그때 첫 강서영 감독님 오시고 나서 첫 해 때 우승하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아무래도 계속 연전으로 이제 게임이 있었다 보니까 그냥 체력적으로 다들 부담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정관장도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그냥 조금 이겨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어려운 순간이 왔을 때 조금 그거를 고비를 넘기는 힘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고 네, 저희가 좀 그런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저한테 블로킹이 좀 많이 붙는 상황도 생기는데 그때 이제 제가 너무 좀 블로킹에 바운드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뭔가 좀 생각해서 효진 언니처럼 두 명이 와도 좀 결정력을 좀 높이고 싶습니다. 여기 통영 진짜 먼데도 엄청 많이 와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 진짜 꽉 찼었어요. 제가 그 경기장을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네, 근데 또 저희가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일단 저희 선수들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고 좋은 결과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들었던 순간, 일단 1세트 때 저희가 조금 어렵게 했어가지고 이제 다음에 준비를 좀 더 2세트 때부터 준비를 좀 하려고 했습니다. 저희 거를 좀 하다 보면 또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 또 재밌게 했었습니다. 저희가. 저희 그 모마가 수비한 거 뭐였죠? 언제 경기였죠? 기업 전에. 아, 도로공사랑 경기했을 때. 네, 그때 저희가 뭐 하나로 완전 된 것 같은 플레이를 했었고 수비를 너무 선수들이 다 잘해줬어요. 그때 엄청 재밌게 했었던 기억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 워낙 긴 시즌이다 보니까 컨디션을 어떻게 끌어올려야 될지 생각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부상 없이 또 뭐 제가 제 자리에서 좀 수비나 뭐 리시브나 좀 더 잘 받쳐줘야 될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현대건설 응원해주신 저희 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또 통영까지 응원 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네, 앞으로 시즌 때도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시면 저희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feel amazing, but I want to thank God for the job that has been done. And I also want to be grateful to my teammates and everything that we've been through during the season. I mean, the preseason. Well, it's the first time actually, and I didn't expect too much coming here because I felt like there's a lot of things that have to be done, but here we are with our first trophy, and I'm really happy because we have still a lot of work to do, and we are on a good way. Well, thank you so much for your endless support and love, and we really enjoy hearing you when we play, and can't wait to see you during the main season.
뭐라 그러지? 우승하면은 그래도 이제 정말 팀 분위기도 많이 좋아지는 것 같고 또 이번에는 시즌이 곧바로 있다 보니까 뭔가 이제 팀적으로도 좀 많은 자극제도 됐던 것 같아요. 첫 세트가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뭔가 상대도 조금 파악하면서도 이제 저희 거도 이제 리듬 찾아가는 그런 타이밍. 예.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딱 득점으로 이제 우승을 결정 지으려는 순간에 우승을 할 수 있게 된 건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장난으로 네, 좀 세게 때리지는 않았고, 네, 그냥 뭔가 감독님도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느낌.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통영까지 이제 통영에 계신 분들 <clears throat> 모든 분들이 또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정말 경기할 때 진짜 힘든 순간에도 계속 힘이 났던 것 같은데, 너무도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3년, 벌써 3년 됐네요. 제가 뭐 부임하고 그때 의정부인가 거기 또 선수들 잘해줘서 그때 부임하자마자 큰 또 선물을 안겨줬는데 역시 뭐 통합 우승도 했고 이번 시즌 앞서 컵대회 했는데 선수들 초반에 물론 위기도 있었지만 잘 팀 뭉쳐서 잘 해낸 것 같습니다. 예. 기억은 이제 저희가 뭐 전체적으로 한 5경기 결승까지 했는데요. 역시 이제 초반에 위기하면서 뭐 1패도 했지만 역시 이제 기억이 남는 건 후반에 갈수록 우리 팀워크가 나왔다는 게 뭐 어떤 상황이 꼭 기억 남는 게 아니라 팀이 전체적으로 예전 우리 우승, 지난 시즌 예전 우승했던 그 모습이 나타나는 게 그게 제일 기억이 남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쪽에서 이제 상대 쪽에서 너무 이제 높이가 아니 모든 팀이 높아진 것 같아요. 지난 시즌보다. 그래서 걱정은 되지만 또 오늘 뭐 우승 컵 때 또 외국인들 다 뛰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게 큰 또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그런 이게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데 뭐 반격 상황이나 우리 선수들이 빠르게 진행되는 그 부분을 좀 호흡적인 게 좀 더 맞으면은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배구라는 게 뭐 꼭 한 가지는 <laughs> 아니지만 근데 우리가 오늘 역시 뭐 상대가 공격력이 좋은데 모든 팀이 강조하지만 서브하고 리시브잖아요. 그거 기본부터 저도 역시 그걸 강조하는데 리시브 쪽에 조금 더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선수들이 버텨줘야지만이 상대 높이를 좀 무너뜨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리시브 쪽에 좀 더 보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부상 선수도 있고 또 100% 컨디션도 아닌 선수들도 있었는데 역시 뭐 초반에는 힘들었지만 선수들 똘똘 뭉쳐서 우리가 맨날 외치는 팀워크 굉장히 빛났던 것 같고요. 또 앞으로도 한 6라운드 시즌이 시작될 텐데 그런 팀워크가 잘 맞아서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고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요. 파이팅!